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간밤에 잘 주무셨죠? 제가 여러분한테 아주 기분 좋은 상승, 강력한 상승, 물론 지금 SEC가 소송을 철회를 했는데 아직까지 물론 XRP는 상호 교차 항소죠. 여기에서 아직까지 특별한 답을 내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 불확실성은 잔존해 있습니다. 자, 그와 관련된 얘기는 곧 마무리가 되겠지만 그래도 역사적인 한 획을 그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여러분이 그래도 조금만 더 인내를 하신다면 리플 XRP의 강력한 상승 분명히 나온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와 관련한 세 가지 주제로 여러분하고 간략하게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력한 상승을 암시한다는 말이 그래서 비투루입니다. 여기서 리플의 XRP죠. 강력한 상승 가능성을 암시를 하는 커뮤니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일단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 크립토 베이직의 보도에 따르면 비트루죠. 공식 SNS를 통해서 XRP가 달나라로 갈 준비가 되었는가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물론 가격 급등의 가능성을 시사를 하고 있는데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법적 분쟁 분명히 종결은 됐습니다. 이 종결된 시점과 맞물려서 더 크립토 베이직에서 분석을 했는데 물론 19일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SEC가 소송 항소를 철회했다 발표한 뒤에 XRP 가격이 단기간에 급등을 했지만 지금 약간 지지부진하게 다시 원상복귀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또 악플을 다시고 좀 마음을 조마조마하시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XRP 상승세 자체가 축소가 어느 정도는 될 수 있지만 일부에서 소송 종료되었다는데 큰 의미를 가지고 곧 상승의 본 달나라 궤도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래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두 번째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기사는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올해 하반기 분명히 XRP ETF를 출시하는 기대를 한다는 말은 뭐 출시는 하겠죠. 당연히 한두 군데도 아니고, 이와 더불어서 가격의 분명히 반응은 가격 이꼴 추세적 반등은 거기에 대한 펀다멘탈입니다. 이 펀다멘탈은 분명히 XRP와 리플과 SEC 소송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본물 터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XRP 미국 정부 디지털 자산 비축 계획에 포함될 가능성까지 언급을 하면서 하반기에 XRP ETF 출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갈링하우스의 발언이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법적 분쟁이죠. 이게 SEC 소송 철회로 마무리가 된 이후에 나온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신빙성은 있습니다. 물론 XRP ETF에 대한 강한 자신감도 가지고 있고, 물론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 10개 이상의 XRP ETF 신청이 지금 SEC에 제출이 됐고 검토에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우리가 리플 기업 공개 IPO는 사실상 이것도 뭐 하반기 운이 좀 하반기 하지만 내부에서는 지금 가능하지만 최우선 과제는 아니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물론 우리가 여기까지 간다는 건 중장기로서는 분명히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고, 최근 보면 상승은 어느 정도 하고 있지만 약간 조정받는 게 좀 약간 불안불안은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거는 마음에서 나오는 불안감이지 결코 펀더멘탈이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까지 dominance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뭐 연예인 걱정이나 XRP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기사거리에서 여러분, 이거는 좀 약간 앞서가는 거지만 여전히 130달러를 향하고 있다는 건 분석가들의 의견이지만 이게 뭐 마치 신빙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중장기 IPO까지 생각하면 내년까지 이어질 것 같으면 뭐 10달러는 기본이겠지만 여기까지도 우리가 절대 간과할 수는 없는 그런 가격대죠. 자, 코인케이프에서 암호화폐 분석가 이그레 크립토죠. XRP가 여전히 130달러를 향하고 있다. 강세 경로는 유지하고 있다. 이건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암호화폐 분석가 카시트레이드, 여기에서도 XRP가 주요 지지 구지를 <laughs> 발음도 안 돼. <laughs> 주요 지지 구조를 유지하고 있고 강세 지속의 중요한 신호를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코인케이프가 XRP가 최근 2.40달러 이하로 하락은 했지만 채널 구조상 1.236 확장 레벨에서 반등을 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는데, 뭐 자기네들의 차트에 대한 분석적인 얘기, 저도 아는 건 아는 거 모르는 건 모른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자기네들끼리의 그 뭐 우리도 알지 못하는 그런 분석, 그런 기법이 아니겠습니까? 일단 2.65에서 2.7달러 저항선을 돌파한다면 강한 상승 흐름은 분명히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 코인케이프에서 XRP 리플 소송 철회와 함께 비트노미알 XRP의 선물 계약 출시까지도 XRP 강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분석을 했는데, 일단 비트노미알 XRP 선물 여기에 계약 출시까지 나왔다니까 이러한 호재는 XRP의 상승 모멘텀은 분명히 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멋지게 한번 시작해 보시고 오후에 바로 멋진 영상이 있으면 여러분하고 다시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